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우리 임영웅님 관련되는 이야기는 무궁무진합니다. 엊그제 나온 우리 임영웅님 리사이틀 이 비하인드 3탄 나왔잖아요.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우리가 사랑한 그 시절 하늘의 춤꾼 DJ용 관련된 기사가 오늘도 올라왔는데요. 아, 우리 기자님들도 보니까는 또 꼼꼼하게 이 영상을 보고 그 중에서 재미있는 부분을 기사를 쓰는데, 제가 지금부터는 오늘 오후에 올라온 뉴스 가운데 우리 임영웅님의 그 깨알 같은 그 재능, 또 뭔가 미래에 대한 준비, 이런 것을 제가 기사를 쓴 거를 여러분한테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볼까 합니다. 바로 이겁니다. TV 리포트에서요. 임영웅 해외로 떠날까? 촬영 중에도 영어 공부 삼매경. 아, 이 장면도 나왔었죠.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임영웅님이 그 영상 가운데 이 장면 있죠. 이 장면. 이게 그 외국인들과 함께 오케스트라 촬영하러 가는 장면인데, 거기에 이 책이 지금 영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와, 뭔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쓴 기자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임영웅님이 영어 공부에 열중하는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리 임영웅님이 영어 공부에 이렇게 열중하는 이유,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알고 있죠. 임영웅님이 아마 글로벌로 진출한다면은 거기에 맞게 언어도 준비가 돼야 되지 않습니까? 뭐 노래야 가사말을 잘 외워서 할 수가 있지만은 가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이야기. 그러기 위해서는 영어가 필수적이죠. 그래서 이때 우리 영웅님이 이렇게 했다는 거죠. 네, 100달러만 주실 수 있나요? 하고 글로벌하게 돈 빌리는 <laughs> 장면도 공부하고, 그러면서 같이 옆에 있는 분한테 이렇게 100달러짜리에 S를 붙이느냐 마느냐 이런 그 틈새에서도 꾸준하게 공부하는 거, 이렇게 열중한다는 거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 실력이 많이 늘었다는 거 아닌가 싶어요. 예전에 LA 가기 전에 우리 타일러님 있죠. 미국 출신의 한국에서 한국말을 더 잘하시는 타일러 선생님한테 영어 좀 배웠죠. 아마 지금도 배우지 않을까 싶어요, 우리 영님이. 그래서 외국인하고 토킹을 할 수 있게 돼야죠. 그래야지 이게 뭐 꼭 LA가 아니더라도, 미국이 아니더라도 뭐 호주를 간다든지 또는 유럽을 간다든지 해도 기본적으로 우리 또 영님 영국 좋아하니까 영국 가더라도 영어가 돼야 되죠. 아마 그래서 영어 공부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우리 기사에서는 기자님은 우리 외국인들과 같이 촬영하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냐라고 했는데 아닙니다. 이건 아니고 제가 보기에는 우리 임영웅님이 아마 해외 진출을 앞두고 이렇게 틈틈이 공부하고 있는 거죠. 왔죠? 아, 이런 것도 헤이 왔죠? 너무 리액션도 이제 영어로 됩니다. 영어로. 뭔가 이 미국인 바이브가 있는 것 같다라고 <laughs> 깨어나 버리는 거야. 예, 맞습니다. 우리 영님이 영어 공부를 이렇게 한다라는 것이 오늘 기사에도 올라왔습니다. 이거 말고 또 보니까 틈새를 가지고 기사를 쓴 게 또 요것도 기억납니다. 여러분 요거 기억나나요? 세상을 생각이 시선을 바꾼다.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보는 시선이 바뀌고 세상이 달라 보인다라는 얘기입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은 별거 아닐 수 있는 이 뭐죠? 이거 뭐예요? 저기 아유 저기 뭐야? 도시락. 도시락도 이게 야채 도시락 이걸 뭐라고 표현하던데? 예. 샐러드. 샐러드를 하나를 먹어도 임영웅님의 생각은 다른 거지 않습니까? 네. 소스 없이 담백하게 식사 중 하면서 이 얘기를 했잖아요. 사람은 항상 항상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시선이 달라집니다. 진짜 이 말은 우리도 저도 많이 배워야 되고 또 우리 팬님들도 이미 이 시선이 달라졌어요. 우리는 벌써 임영웅을 따라서 생각을 다시 하고 좋은 생각을 하고 하다 보니까는 이렇게 생각이 넓어지고 관대해지고, 예, 또 뭐라 그러죠? 예, 이렇게 남에 대한 배려심도 생기고 봉사하는 마음도 생기고 기부하는 마음도 생기고, 그러니까 세상이 밝지 않습니까? 행복하지 않습니까? 그냥 부정적인 생각으로만 꽉 쩔은 사람들은 이걸 못 느껴요. 맞죠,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명언을 만들어낸 이 샐러드 하나에서도 명언을 만들어냈는데 이 명언 중에서 이 샐러드에 대한 이야기가 또 기자님들이 또 썼습니다. 볼까요?
이겁니다. 임영웅 철저한 자기관리, 이러니 사랑받지. 샐러드 소스 없이, 이 소스 없이 먹는 게 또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소스 없이 먹었을 때도 임영웅님은 이거를 맛있게 먹는 방법, 생각을 바꾸면은 맛있어진다는 겁니다. 그러고 보니까는 저거 생각나네요. 예전에 그 원효 대사님인가요? 대사님이 어디를 가시다가 깜깜한 동굴 안에서 뭐 물이 막 목이 말라서 뭐를 마셨는데 그 마신 그릇이 뭐였더라, 뭐 이런 얘기 있잖아요. 생각이 달라지면은 그것도 달달한 물이 되고, 그걸 또 보면은 아, 못 먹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또 헬스조선, 조선일보의 헬스 건강 분야에서 칼로리 높다고 경고 임영웅, 샐러드에서 이것 빼고 먹어서 정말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될까요? 라고 질문으로 해서 쭉 기사를 썼더라고요. 결론적으로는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왜냐? 이 소스에 칼로리가 엄청 많은가 봐요. 그래서 영웅님이 여기서도 소스에 칼로리를 빼고 먹은 겁니다. 소스를 넣는 매니저님이 넣어주려고 하는데 소스 없이 먹겠다고 한 거잖아요. 왜냐하면 소스가 칼로리가 아까 얼마 나오더라? 엄청 많이 나옵니다. 칼로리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는 지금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는데 그거를 방해하면 안 되죠. 관련되는 거가 보입니다. 네. 여기 있죠. 임영웅처럼 드레싱 없이 샐러드를 먹는 것은 다이어트에는 효과적인 방법이다. 네. 채소 자체는 칼로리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을 높여주지만은 드레싱을 더해주면 불필요한 열량이 추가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물론 샐러드의 풍미를 위해서 적절한 조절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 경우에 아보카도나 건과류, 올리브유 등은 괜찮다고 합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해 드시면 어떨까 싶어요. 또 하나는 오늘 기사 가운데 또 하나는 이 드레싱 없이 먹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공복 상태도 얘기해야 되겠구나. <laughs> 공복 상태를 적당하게 유지를 하면은 거기에서 오히려 이 우리 몸이 공복이니까는 축적돼 있던 지방을 태워서 에너지를 쓴다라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살이 체중 감량에 도움이 되기도 한다. 그러니까 체지방 감소에도 효과적이고, 그 다음에 뇌 기능에도 향상시키고, 그 다음에 공복을 좀 유지하면 심혈관 건강에도 좋고, 그 다음에 소화 시스템에도 좋고, 여러 가지가 좋다고 합니다.
재밌죠? 네, 임영웅님의 이 영상 하나가 이렇게 우리한테 많은 거를 배우고 알려주고 정보도 주고 또 우리의 마음을 좀 바꾸게도 해주고 게다가 <laughs> 그렇죠? 네, 임영웅님이 해외로 진출하는, 여러분 자 여쭤볼까요? 임영웅님이 해외 진출을 하기 위해서 영어 공부하는 이유 뭐 같아요? 첫째, 해외 진출이다. 진출을 꿈꾸고 있다. 두 번째, 그날 촬영을 위해서 준비했다. 1번 해외 진출, 2번 그날 촬영을 위해서. 댓글로 써주시기 바랍니다. 아마 일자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기다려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행복한 오후 되시고요. 또 재밌는 뉴스로 여러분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건행 건행. 아유, 목이 좀 쉬었네.